아빠랑 선생님이랑 살기 싫어?
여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입니다.
응, 난 엄마랑 살고 싶어.
오늘은 저희 밴드아바타 부캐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공주는 엄마 얼굴도 모르면서 왜 그래? 아, 솔직히 엄마는 그동안 공주 얼굴 보고 한 번도 안 왔잖아.
어... 시끄러운 좀 얘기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배너로 이게 제 이게 제
큰엄마 같으면 엄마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뭐랬지?
그래도 난 엄마랑 살 거야.
이게 지금 원래 제 캐요.
그래?
형수님, 오세요.
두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아, 예, 들어오세요, 서방님.
시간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제 캐고
이야, 우리 공주 머리도 붙였네?
이렇게 어크. 자,
아, 이제, 이제 나가시게요?
이렇게 페북으로 들어가서
예. 공주야, 아빠랑 얘기 좀 할래?
싫어. 나 아빠랑 얘기 안 해.
아유, 우리 공주 큰엄마랑 받아쓰기 할까?
이게 제 부캐입니다. 어떠십니까?
그럼 아빠 갔다 올게요. 큰엄마랑 잘 놀고 있어. 다녀오겠습니다.
예, 다녀오세요, 서방님. 아, 아 맞다. 그게 배달은
이점님이
공주야, 여기서 공부 좀 하고 있어?
저한테 이거 계속
큰엄마가
다녀와, 큰엄마.
그 이 사람도 저한테 친 친구가 친구 갑자기 신청해서 받아줬거든요.
여기 고구마 있으니까 배고프면 우유도 먹고.
근데 보시면 네, 받아주셨거든요.
어, 공주는 나.
아예 방에서 공부하고 있어요. 아휴, 그나저나 선생님은 정말 큰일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 이렇게 이 사람이 저한테 보냈더라고요.
아, 공주 때문에 두 사람 억울해질 수도 있겠어요.
그래 말이다.
와, 진짜 너무 후루멍 너무 제가 후루멍 너무 싫어해서
억지로 새엄마로 보지 않아. 공주 정서도 안 좋을까봐 걱정이 많아.
저, 제 예캐는 안 그런데
근데 요새 공주는 안 나타난 거 어째?
예, 내가 자주 들락거리면서 걱정하는데 안 오는 것 같아요.
제 예캐는 원래 안 그러거든요.
저희도 마음 접었나 봐요.
그래야지 그러면. 지가 무슨 염치를 여기 또 나타나가지고.
저는 후몽 안 하고
맞다. 나 그때 갔다 오구나. 충성 오늘 배달 때문에 챙겨줘.
제가 예, 그 부캐를 만든 때가 성형 세일할 때였거든요.
예, 알았어요.
이 페이스가 어, 어디 있니? 이 페이스샵이 세일이었을 때 그때 제가 부캐를 만들었었거든요.
엄마.
네.
공주야.
그때 제가 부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왔는데 그
근데 오늘은 또 어떻게 먹었어?
어제처럼 노래 깜짝 놀랐어.
뭐냐 아바타 만들어서 만잼, 또 룸 편집해서 만잼, 또 스퀘어 가서 만잼, 이렇게 삼만잼 얻어서 네 했죠.
그걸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 엄마는 공주 혼날까
괜찮아.
그리고 삼만잼도 얻으려고 노력은 해봤지만요.
근데 엄마, 밤엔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안 돼?
전 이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친엄마는 엄마가 나 한 번도 안 놀자한단 말이야.
뭐?
자, 계약서 쓰고 가세요, 여러분.
다음에
제가 목욕탕을 안 섭취했나봐요.
왜?
아.
싸워서?
손이 까져서 좀 잘 못 움직이는 좀 양해.
엄마, 우리 유치원 에어로빅 선생님이 나 애인이래.
내가 이렇게 많이 뽑았었나?
뭐? 너희 유치원 선생님이?
응. 아빠가 선생님이랑 같이 살자는데 난 싫어. 난 엄마랑 살고 싶어. 그러니까 아빠랑 화해해. 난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셋이 살고 싶단 말이야. 응? 엄마.
이렇게.
그래, 알았어, 봉수야. 엄마가 생각해볼게.
아니, 엄마는 왜 갑자기 구본부장한테도 피비 상품 시켜? 기 빠지게.
사장님으로선 좋은 상품을 만드는 게 제일 우선이겠죠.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구본부장 이겨야 돼. 이제 와서 구본부장한테 봉주롬 쇼핑 최초의 피비 상품이란 타이틀을 뺏기는 건 내 자존심이 절대 용납 못해.
응, 됐다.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또 있어요. 이것도 있는데 이건 이쪽에.
강다니 씨도 있었네요.
네, 왔어요?
근데 이게 여름, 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이게 여름이 되면 쓰,
음, 근데 어쩌죠? 강다니 씨 있는지 모르고 커피를 한 잔 마셨네.
난 괜찮아요.
여름이 지나면 쓸모가 없어지는 점
본부장님
그래요.
아시죠? 이것도 두 개네?
드세요, 설 본부장님.
아, 고마워요.
잠깐만.
근데 여긴 어쩐 일이세요?
아, 전에 말씀드린 그 오디고추장 쇼호스트 하는 거요.
이건 목욕탕인가 봐요. 아, 목욕탕이 왜 이리 예쁘지?
나도 회의 참석을 해야 랜턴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제부터 참석해도 되는지 여쭤보려고 왔어요.
아, 제가 그때 마, 삼 번째 얻었다고 그거를 했거든요. 이거 다 뽑았어.
아, 그게 좋겠네요.
내가,
세라 씨도 이제부터 회의 참석해요.
제가 엄청 가지고 싶은 걸 다 뽑았거든요.
강다니 씨, 괜찮죠?
저야 당연히 좋죠.
그래서 얘가 제,
그럼 오늘부터 저도 같이 해요. 지금 회의하시려던 거예요?
아, 오늘은 회의가 아니라 강다니 씨랑 마트에 시장 조사 나가려고요.
뭐라 해야 되지? 제 집이거든요. 부캐 집이에요.
강다니 씨랑 둘이요?
부캐집입니다. 아, 옷장 소개는 좀 너무 이를 것 같은데?
잘 됐다. 그럼 저도 같이 가요.
네, 그래도 옷장 소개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검성도 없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일, 이,
아니요, 오늘 둘이 갔다 올게요. 강다니 씨랑 할 얘기도 있고. 아무튼 다녀올게요.
저는 이렇게.
강다니 씨, 어서 나가자.
근데 이게 다 벗어도 예뻐.
세라 씨, 수고.
아니, 알았어요.
뭔지 알아요? 이게 예뻐요.
다음에 봐요, 세라 씨.
뭔가, 뭔가가 예뻐.
그깟 시장 조사가 뭐라고 둘이 가려고 용을 써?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냥 예뻐 뭔가. 네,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세라 씨.
아, 잠깐만, 나 이거 다 입어야 될 것 같아.
이번에 마스크 방송 대박 났던데 축하해요.
아, 네, 감사해요.
이 매니큐어 걸려서 순간 깜놀했거든요.
사장님이 인센티브 지급했다던데 꽤 짭짤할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왜 매니큐어가 자주
통장 한번 확인해 봐요.
네?
걸리자. 제 예캐, 제 지금 본캐도
사장님께서 인센티브를 지급하셨다고요? 네, 들어와요.
음, 귀걸이죠.
어, 이세라 씨.
이건 뽑혔어요. 캐실로.
안녕하세요, 사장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그래요. 안 그래도 한번 부르려고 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이세라 씨 성적이 좋더라고요.
아, 너무 빨리 끝났다. 아, 아, 너무 늦게 끝났다.
이번에 마스크팩도 매진 들어갔죠?
여러분, 그러면 다리, 다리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기획팀에서 좋은 상품을 주셔서 그렇지 제가 한 건 없어요.
그러면 안녕!
겸손하게. 그래, 여기 무슨 일로 왔어요?